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반백년을 산 아줌마입니다. 직업은 초등학교 교사예요. 교단에 선 지도 벌써 10년 정도가 넘었습니다. 별의별 가정을 겪어보기도 하면서 우여곡절 많은 생활을 보냈지만 그래도 바르게 크는 아이들을 보면서 뿌듯함과 자랑스러움 하나로 아무리 힘들어도 버텨왔습니다. 그런데 문득 돌아보니 내가 정작 지켜야 했을 곳은 바로 나의 가정인데 그 가정 하나 제대로 지키지 못했더라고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 자식 마음에 큰 아픔을 준 게 못내 한이 되어 어디 말할 데도 없어 제 마음까지 곪아가기에 이렇게라도 말을 해봅니다. 제가 처녀였을 때만 해도 초등학교 교사라고 하면 다들 얼굴도 보지 않고 서로 사돈 맺고 싶어 안달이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많이 다르진 않지만요. 그때 당시에는 더 심했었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시댁에서도 저와 결혼하기 위해 온갖 애정공세를 펼쳤었거든요. 남편 집에 가면 손님이니까 수저도 못 놓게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당시 이렇게까지 며느리를 아껴주는 집은 없을 거란 생각이 들었고, 남편 또한 가부장적인 그 시대 남성들과 다르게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매일같이 꽃이며 선물이며 사다 주기에 이 사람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에 맞선 3개월 만에 냉큼 결혼해버렸습니다. 불행의 시작은 그때부터였어요. 시어머니는 지독한 아들 바보였어요. 자기 아들 말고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분이셨죠. 아무리 그래도 딸이 있는 분들은 좀 덜하지 않나요? 하지만 남편은 늘 자랑스럽게 말하곤 했어요. 자기는 참 편할 때 시집 온 거야. 우리 할아버지 살아계셨을 때 치매셨는데 그때 여자들 다 똥수발 드느라 힘들었지. 내 동생은 아직도 부엌에 쪼그려 앉아서 밥 먹는 거 알아? 그런 집안이다 보니 혼인신고서의 도장이 마르기도 전부터 아들 타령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입만 열면 아들 아들, 눈만 마주치면 아들 아들, 시부모님이 안 계시는 곳에서도 아들 아들 거리는 환청 소리가 들렸으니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산부인과 가기 전에 신경정신과를 먼저 가는 날이 오겠구나 싶었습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냐면 저희 학교까지 와서 동료 교사들에게 자신이 지어준 보약을 제때 시간 맞춰 먹는지 감시할 것을 당당하게 요구하시고 제 자리에 온갖 부적을 붙여놓질 않나. 제가 기겁을 하니 경비 아저씨보다 일찍 방문하셔서 무슨 약재 같은 걸 뿌려놓으시더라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임신이 안 되는 것 같다 싶을 때 정말 운 좋게 아이를 가지게 되었고 너무도 다행히 아들이었습니다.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는 너무 힘들고 괴로웠지만 또 낳고 보니 너무 예뻐서 절 꼭 닮은 딸아이도 가지고 싶더군요. 그래서 그걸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다음날 학교 점심시간에 시어머님이 득달같이 달려온 것이 아니겠어요. 급식실 문을 벌컥 열고 지수가 하면서 제 이름을 부르며 절 찾는데 눈앞이 깜깜해지더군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흡사 제가 사채라도 빌려 쓴 줄 알았을 거예요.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하고 일어서니 달려와서 제 식판을 뒤엎고 제 머리채를 잡고 울면서 소리 지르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기가 약해서 집안에 여자가 많으면 안 되는데 네가 드디어 내 아들을 잡아먹으려고 작정한 것 아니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속인한테 받은 쌀이나무 같은 걸 가방에서 꺼내 제 몸을 마구 때리는데 정말 혀 깨물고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계획처럼 되지 않는다고 저희 부부에게 너무도 어여쁜 딸이 찾아오게 됩니다. 산부인과에서 딸이라는 걸 알려준 그날부터 시어머니의 냉대는 극에 다다랐습니다. 그래도 참을 수 있었어요. 자기가 싫다고 한들 내 새끼인 거고 남편에게도 똑똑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계속 저런 식이면 부모 자식 연 끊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당신이야 일평생을 남자아이가 귀한 집에 자랐기 때문에 어머니가 맞다 생각할지 몰라도 지금 시대가 그렇지 않다. 또 시대가 그렇지 않더라도 자기는 자기 딸이 그렇게 하대받으며 크길 바라냐고 했습니다. 평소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며 살아온 생각 없는 놈이기 때문에 멍한 얼굴로 대충 고개나 끄덕이길래 아, 이 새끼 또 엄마한테 가서 꼰지를 거고 시엄마는 얼굴 새빨개져서 날 찾아오겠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시어머니한테서 전화 한 통도 없었습니다. 무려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요. 보통 때 같았으면 내가 아들이라곤 하나 있고 며느리라고는 네가 유일한데 얼마나 적적한지 몰라서 그러냐? 왜 전화 한 통을 하지 않는 거냐? 하시면서 일주일째 연락이 없던 시점부터 하루 100통씩 저를 볶았을 뿐인데 이상하더군요. 그래서 큰맘 먹고 또 앞으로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너무 척지내고 살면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마음을 예쁘게 먹어야 할 것 같더군요. 또 등신 같은 남편도 지 엄마가 보고 싶다고 찡찡거리고 아들놈도 마침 할머니가 해준 만둣국이 먹고 싶다고 하길래 비싼 한우 사서 찾아갔습니다.
그 순간을 후회해요. 더 빨리 가지 못했던 제 자신을 탓하기도 무지하게 탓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속인에게 받은 쌀이나무로 절 마구 때렸었다 했죠? 그 정도로 시어머니에게 무속인은 종교이자 신이고 대통령이고 부모님이었습니다. 딸아이를 향한 제 마음을 인정하고 이해해서 조용했던 것이 아니라 무속인에게 제 딸아이가 떨어져 나가게 해달라고 빌고 있던 중이었더라고요. 집에는 거의 신전을 차려놓고 전 무당이 작두타는 걸 그때 처음 봤습니다. 제가 들어서자마자 악귀가 들어섰다며 달려드는데 얼마나 무섭던지요. 멍청한 놈이긴 해도 그래도 남편이라고 저를 감싸 안아주자 시어머님이 거품을 물며 저희 둘 사이를 떼어놓으려고 하더군요. 제가 전생에 남편을 죽인 원수래요. 그래서 이번 생에도 남편을 죽이기 위해 일부러 시댁을 골라 시집왔다 하더군요. 아니고서야 그때 그 많고 더 좋은 선자리들을 마다하고 온 이유가 뭐냐고 하는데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어머니, 원래 이런 분이셨어요? 그 한마디를 하는데 어머니가 버르장머리 없다고 제 뺨을 내리치시더군요. 그 길로 전 시어머님을 딸아이가 돌이 될 때까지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더 화가 나는 건 뭔 줄 아세요? 자기 엄마가 무속신앙을 지나치게 믿어서 자기도 걱정이라고 믿기만 하면 모르겠는데 무슨 부적을 쓴다면서 또 굿을 해야 한다는 등 무당이 원할 때마다 천문학적인 금액을 가져다 바치는 꼴에 아버님이 물려준 땅까지 모조리 팔아버려서 엄마 바짓가랑이 붙잡고 땅 하나는 자신의 명의로 돌려놓은 덕분에 그건 지키지 않았냐고 했던 남편 또한 어머님이 남편을 죽이려고 결혼한 것 아니냐는 개소리에 찝찝한지 태도가 조금 바뀌더군요. 저한테만 바뀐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소극적이게 변했어요. 누가 어디서 자기를 죽이려 달려들 것이라 생각하는 건지 화가 나다가도 저라도 엄마가 옆에서 계속 붙잡고 저것이 너를 죽이려고 널 택한 거야 하면서 몇 날 며칠을 외면 사실이 아니라는 걸 알아도 그게 사실인가 싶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남편은 잘 다니던 회사에서 잘리고 맙니다. 거래처에 엄청 큰 실수를 한 바람에 잘리게 된 건데 시어머니는 이상한 억측을 하더군요. 남편의 기를 죽이기 위해 일부러 제가 모함했다는 거예요.
전 하루에 반이 넘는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고 찝찝해서 저녁밥도 지네 집 가서 처먹고 오는 양반이라 하루에 얼굴 마주보고 있는 시간 30분도 채 되지 않는데 무슨 모함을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인가요? 게다가 딸아이가 태어나고부터 모든 게 엉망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랬으면 딸아이가 태어난 그 직후에 잘렸어야지. 딸아이가 세 돌이 되던 해야 잘렸는데 그것도 딸아이 탓인가요? 딸아이가 기침만 해도 모든 탓을 딸아이에게 돌릴 기세더군요. 아무튼 자주 보지는 않더라도 할머니가 그런 식이니 딸아이는 알게 모르게 어른들 눈치를 많이 보며 컸습니다. 밖에 나가서 발표도 잘 못하더군요. 담임 선생님들도 하나같이 하는 말이 또래 친구들하고도 너무 잘 지내는데 남자아이들이나 조금 나이 많은 어른들과 함께 있을 때면 얼어붙는 게 눈에 띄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는 와중에 시어머님이 몰래 제 딸아이 방에 온갖 부적을 붙여놓는 꼴을 보았고 그 부적의 뜻이 기 꺾는 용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시댁에 찾아가서 다 엎어버리고 싶더라고요. 물론 미신입니다. 그런 걸로 모든 소원이 실현된다면 너도 나도 무당집에 가지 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밤잠을 설쳐가며 줄여가며 열심히 살겠어요? 돈 내고 부적 쓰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멍청한 남편놈이라고 욕했지만 저도 찝찝한 건 사실이었고 그것 때문에 딸아이가 기죽어 사나 싶은 생각에 화가 머리끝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래도 명색의 교사고 교사라는 직업 자부심으로 평생을 살아온 저였기 때문에 무당집에 가서 부적을 똑같이 쓰는 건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에게 고민 상담을 하니 인터넷에서 대충 아무 부적이나 이미지 다운받아서 출력해서 어머니 가져다 드리라는 겁니다. 저희 시어머니 정도면 맹신자인데 그런 부적 하나 구분하지 못하겠느냐고 하니 그분은 행했다 하나의 초점이 박힌 분이라 찝찝해서 거품 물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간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 정말 검색창에 저주하는 부적 이미지를 찾아 가져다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모진 마음 드는 것 꾹 참고 좋은 일이 생기는 부적 이미지를 찾아 어머님께 음식 가져다 드리며 몰래 넣어놨어요. 그리고 다음날 주말의 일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연락을 받았고 그 길로 남편이랑 옷도 제대로 갖춰 입지 못하고 뛰쳐나갔어요. 남편은 맨발이었고 전 신발을 짝짝으로 신었을 정도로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그런데 병원에 가서 본 광경은 정말 현실을 부정하고 싶더군요.
내 며느리년이 나를 저주하는 부적을 집에 가지고 왔는데 몸이 멀쩡하다는 게 말이 되냐. 당장 멀쩡하더라도 5분 후에 즉사할지도 모르는데 왜 검사를 안 해주는 거냐. 내가 아까도 그 부적 보여주지 않았냐. 틀림없이 그년이 나한테 복수한다고 저주의 부적을 써서 가져다 놓은 게 맞다. 그러니 죽기 전에 얼른 검사해주고 치료해주고 입원시켜달라. 아픈 사람만 치료해주는 게 병원이 할 일이 아니라 아플 수도 있는 사람이 아프지 않게 예방해줘야 하는 게 병원의 도리 아니냐. 이 늙은 할머니가 불쌍하지도 않냐고 거품 물고 계시더군요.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님 눈에는 흐르지 않았지만 분노의 피눈물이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랑 남편은 허리를 90도로 숙이면서 죄송하다, 저희가 알아서 잘 모시고 가도록 하겠다 했는데 시어머님이 저를 보자마자 손에 잡히는 건 다 집어던지면서 쌍욕을 뱉으시더군요. 그 와중에 멍청한 놈이 저한테 진짜 자기 엄마를 죽일 생각으로 저주의 부적을 쓴 거냐고 묻는데 참지 못하고 어머님이 던진 물건들 그대로 전 남편 놈에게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귀한 지 아들 얼굴에 흉 생기면 어떡할 거냐고 고함이시더군요. 그렇게 귀한 금쪽 같은 아들이라 돈벌이 하나 인간 구실 못하고 집에 모셔만 두고 있는 거냐고. 그래도 금은 내다 팔면 돈이라도 생기지. 이딴 새끼는 어디 팔 수도 없다고. 중고거래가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냐고 하니 멍청한 놈도 꼴에 자존심은 있었는지 저런 여자랑은 상대하지 말자면서 서둘러 엄마에게 집에 가자 조르더군요. 지도 쪽팔린 건 아는 거죠. 문제는 쪽팔림도 모르는 시어머니입니다. 동네 사람들 하면서 구경 중인 사람들 이목을 집중시키면서 제 흉을 보며 도대체 누가 맞는 거냐고 심판해달라 하는데 제 손에 무기가 있었다면 셋 다 죽음으로 심판받겠노라 외치고 싶더군요. 아무튼 그날로 남편과 전 별거에 들어섰습니다. 자기 엄마를 죽이려고 한 여자와는 소름 끼쳐서 살 수가 없대요. 제가 너무 고맙다고 눈물이 다 줄줄 흐를 지경이라고 너 마음 바뀌기 전에 당장 법원 가서 이혼 서류 넣고 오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님이 한달음에 달려와서 아들은 못 준대요. 그래요. 손주도 당신이 다 데리고 가세요. 하니 손녀도 달라는 겁니다.
뭔 개소리냐고 물으니 이제 자기 늙고 병들어서 집안일 못하는데 그럼 집안일을 누가 하니요? 눈 돌아서 다 죽이기 전에 당신 귀한 사내 새끼들만 데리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저 썩을 것이 이제야 본색을 드러낸다면서 여자가 저렇게 기가 세니 자기 아들이 기를 못 펴고 산다면서 홀쭉해진 거 보라고 땅을 치며 우는데 부엌에 들어가서 소금 가지고 나와 뿌렸습니다. 남편놈도 고함을 질렀지만 전 반대로 물었죠. 너 우리 딸아이 태어나고 20kg나 쪘다. 회사 잘리고 집에서 탱자탱자 쳐놀기나 하고 가장 노릇 안 하니 살판나서 그런 것 아니냐. 그런데 우리 딸아이는 한 번도 다른 사람들한테 보기 좋게 쪘단 말 못 들어보고 늘 왜 그렇게 말랐냐는 말밖에 못 들어봤다. 고기라도 한 점 들라치면 니네 엄마가 남자들 음식에 손댄다고 면박 주지 않았냐. 그런 와중에도 니네 엄마는 네가 불쌍하고 안타깝다고만 하는데 너도 사람이라면 네 딸을 보고 네 엄마 말을 되새겨봐라. 내가 너무한 거냐? 내 눈에서는 지금 피눈물이 흐르고 심장은 바스라져서 뛸 심장도 없는데 어떻게 너랑 아들놈은 갈수록 보기 좋아지냐? 진짜 피 뽑아먹고 사는 사람이 누구인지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그렇게 이혼 서류를 접수했고 이혼 조정 기간을 가지게 되었어요. 딸아이에게는 진작 결정하지 못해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온전한 가정에 있어야 네가 행복할 거다 생각해서 성인이 될 때까지 참으려고 했지만 온전한 가정이라는 게 아빠 있고 엄마 있는 표준적인 가정의 모습이 아니라 엄마 한 명일지라도 너 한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가정이 온전한 가정 아니겠냐. 그걸 엄마가 이제야 깨달아서 그동안 오빠랑 차별받는 거 뻔히 알면서 진작에 이 악의 고리를 끊어주지 못해 미안했다 하니 자기보다 더 힘들었을 게 엄마라는 걸 안다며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한 저의 어른스러운 딸입니다. 삐뚤어질 법도 안 돼 얼마나 어른스러운지 저를 오히려 다독여 주더군요. 이렇게 저와 제 딸아이는 행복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아직 젊은 나이니까 좋은 남자가 있다면 새로운 가정도 꾸리면서 전과 다른 올바른 가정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단 마음이 들더군요.
딸아이도 아직 엄만 젊으니까 아빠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응원해줬고요. 그런데 이혼 조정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남편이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너무 보고 싶고 지난 날을 후회한다면서 무릎 꿇고 빌더군요. 한 번만 자기를 용서해주면 안 되겠냐고 사정사정을 하는 겁니다. 제 마음은 이미 돌아섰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죠. 5분 후에는 경찰 부를 테니 알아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경찰 이야기에 쫄았는지 바로 일어나서 가길래 얼른 현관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죠. 그런데 그래도 아빠라고 딸아이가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주었나 봐요. 저녁상을 차려놓고 집안일을 해놓고 몰래 몰래 자기 짐을 하나둘씩 가져다 놓는 걸 보고 진짜 사람 미치는 거 보고 싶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래도 말귀를 못 알아듣길래 경찰에 주거 무단 침입으로 신고했고요. 그런 소동을 몇 번을 겪으면서 마음 한쪽이 불안했습니다. 시어머님이 절대 잠잠히 계실 분이 아니잖아요. 학교로 찾아오는 건 아닌지, 제 학교가 아니라면 아이 학교에 가서 행패를 부리는 건 아닌지, 제가 아이 옆에 붙어 24시간을 감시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얼마나 답답했는지 모릅니다. 아이는 그냥 무조건 별일 없다고만 하고요. 얼굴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하루는 날 잡아서 아이를 몰래 미행했습니다. 미행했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학교가 끝나자마자 학원으로 가야 하는 아이가 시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학원에 전화하니 할머니가 찾아와서 수업을 중단한다 말하셨고 수업료도 다 환불받아 가셨대요. 카드 결제한 건이라 무조건 카드 취소를 하셔야 한다고 안내해도 애 엄마한테 전화하면 다 엎어버릴 테니까 당장 현금으로 달라고 해 현금으로 받아갔대요. 그렇게 한 지가 딱 저희 이혼 조정 기간이었습니다. 제가 드는 생각은 딱 하나였어요. 딸아이를 마치 덤인 것 마냥 달라고 했었잖아요. 자기가 힘들어 집안일을 할 수 없으니 딸아이를 시키겠다고요. 딱 그 꼴이겠구나 싶어서 피가 정말 거꾸로 솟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전 바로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이혼 조정 기간에 있는 시댁에서 저희 딸아이를 인질로 납치한 것 같다고요.
시어머님은 마을의 소문이 나쁠 대로 나빠져 있었고 남편은 지나가다 마주치는 얼굴이 익숙한 어른들에게 매일같이 잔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내 배 아파 낳은 첫째 아들도 이제 슬슬 부끄러웠는지 무언가를 깨달은 건지 엄마랑 같이 살면 안 되겠냐는 둥 하더라고요. 그랬으면 진작 지 동생을 좀 챙겼어야죠. 지 편하고 행복하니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면서 어른들 눈피에 동생 괴롭힌 걸 제가 모를 줄 알고요. 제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이지만 시댁과 묶여서 꼴도 보기 싫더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어머님과 남편이 저를 찾아와 무릎 꿇고 빌고 사정을 하더군요. 제발 한 번만 자기들을 봐주면 안 되겠느냐고요. 제가 없고 보니 제 탓이 아니라 다 자기들이 부족한 탓에 일이 꼬였던 것을 그래도 자기 아들이고 자기 배 아파서 낳은 새끼인지라 탓하기 싫어서 그랬다고, 같은 엄마로서 마음을 잘 알지 않느냐고 호소하길래 전 대답하지 않고 전화를 꺼내 그대로 신고했습니다. 이혼이 완벽하게 성립되던 날 환호하고 싶더군요. 그리고 그날도 인간이 저렇게까지 추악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시엄마의 밑바닥을 보았습니다. 이제 될 대로 되라는 듯 사실 네가 좋아서 네가 아쉬워서 우리가 그때 찾아가서 무릎 꿇고 빈 것 아니다. 예전에 결혼시킬 때 무당이 제가 단명할 팔자라고 해서 생명보험 들어놓은 게 있는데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무당에게 말하니 3개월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될 건데 뭐하러 이혼을 시키냐고 했답니다. 그래서 아, 생명보험금 타서 우리 아들이랑 잘 지내면 되는 건데 내 욕심에 우리 아들 팔자 꼬는구나 싶어서 더럽지만 눈 딱 감고 저한테 빌었던 거라고 하더군요. 어른이지만 진짜 욕하고 싶었어요. 그래도 꾹 참고 예, 알겠습니다 하고 무시하고 제 갈 길 갔죠. 그런데 무당이 용하긴 용했나 봐요. 무당이 말했던 3개월이 되던 때 시댁 식구들끼리 여행을 갔다 돌아오는 길에 운명을 달리했더군요. 그래도 제 아들은 살아서 하느님께 감사하며 아들에게 두 번째 인생을 산다 생각하고 전과 달리 살아야 한다며 손 꼭 붙잡고 잘 살아보자 했습니다. 아들도 동생에게 못되게 군 것에 대한 벌을 받았던 것 같다며 지난 날을 후회한다고 동생에게 미안하다 진심으로 사과하기에 새 식구 잘 살아보자 했습니다.
그렇게 저를 괴롭혔던 시부모님과 남편이었지만 그렇게 운명을 달리했다고 하니 마음이 참 이상하더군요. 그러면서 사람이 참 못된 게 꼴 좋다는 생각도 하곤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저희 세 식구 다른 가정 못지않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창피해서 친구들한테 세세히 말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렇게